이번에 좀 제대로 보자.
하이야, 하이야, 호이야, 호이야.
차라리 초반에 터진 게 나아.
아, 나 혼자 될 수 있었는데 쟤 아니었으면.
맞아.
아, 회복도 안 던졌는데. 아, 된 건데. 깨비.
까비. 처음에 터졌으면 됐지. 아니, 처음에 터진 게 나아.
눈앞에 오-
내가 자판서 그래.
지독하군. 저것이 이 더러운 악몽의 근원이.
또 이거야?
아이고, 고통 걸렸다. 어이, 씨발. 너무 아름다운데?
아이, 넘어지는 건 왜 넘어지는 거야, 이거?
네, 맞아줄게.
너무 든든해.
아프게? 아, 봐봐, 이거 왜 넘어지는 거예요? 또?
색깔 찾아가세요, 이제 슬슬.
뭔가 봐.
네 줄 남았어. 나와. 찌찌 먹으러 와야 돼.
그렇지, 여기 아니야.
찌찌 무력해. 내가 먹 받을게.
음, 음, 아, 판단 아주 좋았다.
됐어? 깔끔했어.
어, 역시, 쌉고수.
삼 일, 삼, 이, 일.
내가 좀 잘하지. 일이라고? 일이라고?
이.
쟤 날아갔는데 어떻게 저기, 그, 안- 날아갈 때도 안 걸리나 보네.
연.
<laughs>
고통 안 걸리, 안 걸리나 보네.
아, 그냥 여기서 하면 되겠구나. 이렇게. 오, 오, 오. 오. 먹었다.
네,
에이, 씨발 새끼야, 씨발 같은 새끼지.
저 뭐야, 막고 있어?
율법 줬어, 율법 줬어, 율법 줬어.
뭐하냐? 저걸 쳐막고 있어? 풀어줬는데?
배마가 배마를 혐오하네.
괜찮아. 근데 나도 알카 존나 혐오해. 병신 새끼.
나도 인파 혐오해.
아니, 배만 혐오한 게 아니고 저거는 기믹을 병신같이 하니까 그러지.
됐어, 써라. 그리고. 씨. 어이구, 도화가 씨발 누웠다.
아이고, 아이고.
어우, 스택 오르겠다. 어이구. 고소리.
팔팔팔.
많이 안 올랐네, 그래도.
올챙이. 어이구, 매니엄씨.
어이구, 아이고, 씨팔.
어이구, 찌찌씨.
아니, 뭘 저렇게 날라다녀. 메뚜기 새끼들도 아니고.
먹어야지.
아,
작작 날라가야지.
하도 날라가겠다, 씨발.
<laughs> 일, 이, 삼.
이 찍찍이 메, 메뚜기네.
일, 이, 삼. 일부터
아!
이. 씨발, 나 좆됐는데?
아!
나 서폿이니까 살겠지?
아, 누가 이렇게 날라다녀. 야야, 기믹이야.
빨리 들어가면.
들어왔어.
예.
있는 거 다 써. 됐다. 여기 한, 이쪽으로 한 명 와라.
배마 안 오나?
내가 갈게.
다음에 배마 친구 오겠지?
내가 갈게. 오케이?
아, 도화가 먹었네.
배마랑 타랑 되겠지? 그 씨발, 나 왜 자동, 자동이동.
음.
앞에 있다.
도화가도 무력 별론가?
너가 좋아.
그렇 좋아. 나쁘지 않아.
나쁘지
너가
이번에 상향 먹었지 않았어?
않아요?
존나 좋아.
그래요?
뭐야.
옛날에가 안 좋았나?
옛날에 안 좋아.
옛날이 좀, 좀 모자랐어.
어...
고개 돌리고.
지네들 계획하고는 다르게 그게 들어가.
아니, 왜 이거 구슬동자 씨발 병신각이냐. 왜 내가 다 처먹어 이거.
아, 아픈, 나 이거 나 시동 눌렀어 모르고 씨발.
살려줘.
이거 풀리면 또 넘어질 거 아니야.
아, 이거. 이거 너무 싫더라, 이거.
나 각성기 있는데 아덴 줄게.
어우, 어, 야, 야, 나. 나, 나, 내, 내, 내 살려라. 내 살려라. 내 살려라. 내 살려라.
아이씨 막아줄게 씨발.
<laughs> 존나 막아줬다, 진짜.
아 씨발 진짜. 와.
와, 존나 비볐다, 옆에서.
아이씨 저거 때문에 나
진짜로. 나도 옆에서 존나 비볐네, 진짜.
사중첩이야. 됐어. 와서 먹어 이거. 누군지 모르겠는데 와서 먹어.
뭐 먹어? 나 내 거 없는데?
님 이쪽이었어 내 옆에.
아이, 진짜로.
뭐하게도 이렇게 못하는 거야.
이거 안 먹어도 돼.
자기 거 먹어라.
안 먹어도 돼.
먹어도 된다.
무력이야. 피하고.
피해라. 저 파란색 맞으면 즉사야.
그냥 다 터트려도 되냐?
오.
근데
아까 마카 터트린다며.
아우, 내 걸로 안.
에?
어떻게 된 거야?
막상 하려니까 못하겠지.
저 원래 안 터트려요.
봤어? 아까 다 터트린다며 일반에서.
에? 아, 그 일관이고.
마카가 옛날에 많이 터트렸잖아.
아, 나 상황 가서 터트릴 거라.
아, 근데 그 제가 한 거 아니에요.
옛날에?
아니야 몰라. 그건 미궁이야. 마카가 그걸 저걸로
아니야, 그, 막가 맞아.
그 마카밖에 없어.
터트렸을 수 있으니까.
그리고 내공연수로 터진 거는 말이 안 된다니까.
말이 안 되긴 하는데 그 주변에 있는 사람이 <laughs> 생각이 없어.
아니, 무력화가 없는 스킬인데, 내공연수가.
그니까. 아 근데 여기는 무력화 들어가지 않나? 아 씨발.
아니, 신구 또 나왔어. 피하고.
해라, 맞으면 뒤진다. 파랑.
면.
우와!
그쪽으로 갈게. 거의 핑 찍어.
내 거야.
빼기 왜 여기냐, 무섭게.
넘어지면 가는 거야.
일, 이, 삼.
생각해.
일부터
일 일에.
이 터져.
아, 씨발, 좆됐어.
삼 터져.
삼 터져? 씨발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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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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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래.
어디, 어디?
아, 진짜.
<laughs>
다 상첩이야.
응.
괜찮아.
안 아파.
면.
이거 하는 거야. 이거 하는 거다.
올챙이야.
씨발.
도화가 얘는 왜 거꾸로 왔어요?
야야, 기믹이야, 바로. 바로 기믹이야.
어, 아유, 지랄? 몇 가지 날라왔어?
들어가라, 한 명.
내가 간다, 내가 간다, 내가 간다.
오케이.
무력해야 돼, 무력. 내가 절로 갈게.
D선생 가셨다, D선생.
아! 편하게 쉬겠어.
아, 근데 블레이드 여기서 무력 별로지 않나?
볼래? 아니지.
그니까? 잔재는 괜찮아?
그 버블, 어, 어, 잔재는 괜찮지.
어.
나쁘지 않아.
왼, 오.
또 시작이네, 또 시작.
와, 무슨.
이거 바뀌니까 아덴 안 준다? 바뀌고 나서 버프 줄게. 안으로.
안으로.
오메, 이거 뭐야, 이거.
다시 백 찾아간다.
이거 안 하는 거죠? 노란 거?
맞아준다. 아, 안 하는 거고,
끝났어.
음.
어, 뭐, 쩌, 뻑, 쩌, 쩌, 짜, 찌, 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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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쭈.
맞아준다. 맞아줄게, 맞아줄게. 내 뒤에 있어, 내 뒤에. 내 뒤에 있으라고.
개웃기네.
나 팔 으겨져, 씨발.
어, 이거 뭐야, 이것도.
자,
개꿀?
백 좀 줄래? 일망이 났어. 씨발.
피하고.
오, 나 맞았어. 스벌. 괜찮나?
죽었다.
안 죽어.
안 죽네? 빨간 맞았지. 빨강은 괜찮아.
빨강 맞았어. 빨간 줄.
빨강은 괜찮아. 그 파랑 색깔 있잖아. 그거 맞으면
아이, 개새끼야. 개새끼야.
칠십, 삼, 이, 일, 삼, 삼 안전, 삼 안전, 이
삼.
어, 지랄.
아이,
안전,
이안전.
개새끼야.
이 안전,
아이, 개새끼야.
아우, 스벌.
안전.
시정을 써.
시정 눌렀어요?
아, 씨발, 안 써?
뒤로 간다. 네.
나 왜?
알아서 보자.
나 그거 쌓였는데? 왜 쌓이는 거야?
이거 시간 지나면 쌓이잖아, 얘는.
그래요?
나 파열, 씨발.
<laughs> 존나 웃기네.
아, 씨발.
이지하다 이지해. 칠 퍼밖에 못 넣었어?
아니, 맨날 섬멸자 같던 거. 병신 같은 거 언제 고쳐?
급타 껴 그냥 나처럼. <laughs>
<laughs>
떠도 나 때문에 떴다 이럴 수 있잖아.